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336장 함께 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예, 다니엘 3장 함께 읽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1235페이지 전후에 있을 거죠. 예, 다니엘서 3장 봉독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빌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다니엘 3장은요, 바벨론의 궁정에서 있었던 왕과 유대인들 사이의 갈등을 다룹니다. 특히 신앙적인 면에서 오는 시험이라는 점에서 우리에게 또 시사하는 바가 큰 내용이기도 하죠. 우리의 신앙 자체에 대한 도전이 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여기 보면 금으로 신상을 세웁니다. 근데 높이가 1절에 언급한 높이가 2.7m 정도 됩니다. 꽤 큰 신상이죠. 근데 어떤 학자들은요, 이 신상을 2장의 꿈에서 본 그런 신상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금 머리는 느부갓네살 왕 자신이라고 그랬었잖아요, 2장에. 하지만 그 아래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발이 진흙이고 그래서 그게 무너졌던 이런 환상을 꿈을 꿨던 대목이 2장에 나왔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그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서 이게 잊어버렸는데 다니엘이 해석해 주는 걸 또 듣고, 아 그래, 그런 꿈이었지. 그래서 아마도 똑같은 신상을 만들되 전체를 다 금으로 만들어가지고 자기의 왕권이 무너지지 않고 지속되기를 바랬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해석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확실치 않아요. 그것도 그냥 썰입니다. 근데 일리는 있죠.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죠. 근데 아무튼 이게 왕 자신의 동상이든 아니든 간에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다라고 하는 표현이 자주 나오는 걸 보면 어쨌든 분명한 의도를 갖고 세운 건 맞아요. 그리고 세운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모든 관원들을 다 집합을 시킵니다. 2절에 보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다 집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집합들이 몇 번 언급이 또 돼요. 그리고 또 오케스트라까지 동원을 하죠. 보면은 5절에 보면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이거에 대한 언급도 한 세 번쯤 막 나오는데, 재미있는 거는 이 오케스트라의 구성이 우리말 성경으로 번역될 때 국악기로 번역이 돼 있죠. 재밌는 표현인 거는 같습니다. 아무튼 모든 그런 그 관원들을 다 집합을 시키고 오케스트라까지 동원해서 그렇게 진짜 이게 음악이 막 울릴 때에 그때 다 일제히 절하도록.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6절에 보면 말합니다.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협박이죠. 실제로 근데 이런 분위기였다면 그냥 몇 명이었는지는 지금 정확히 모르죠. 근데 아무리 작게 봐도 한 수백 명이 모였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한 2.7m 정도 되는 금으로 만든 그 신상이 앞에 딱 서 있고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건 아닐지라도 그래도 어쨌든 그 정도면 충분히 눈에 띄는 그런 신상이었겠죠.
그리고 그 앞에 뭐 그냥 오케스트라가 막 음악을 쫙 울리고 그리고 수백 명이 일제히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한다? 여러분, 그 분위기에 압도돼서라도 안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거기서 절을 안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건 왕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거기에서 그럼 다 모든 사람들이 하듯이 절을 할 거냐 말 거냐. 그런데 8절 이하를 보게 되면요, 절을 안 한 사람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8절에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러면서 왕이 이렇게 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자, 12절에 말합니다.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왕이 지금 높여주신 이 유다 사람 세 사람이 절을 안 합니다. 고발을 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들이 왜 절을 안 했을까? 왕을 능멸해서요? 왕에게 도전하려고? 아닙니다. 이 왕을 신으로 여기고 고대에는 이 왕권이 거의 뭐 신이 주신 것이다라고 믿었거든요. 그래서 그 왕에 대한 그런 이게 거의 뭐 신적인 것과 동일시됐어요. 그래서 왕을 신으로 여기고 그리고 사실상 왕을 거의 뭐 세우다시피 한 그런 신상, 그 앞에 절한다는 거, 이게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라고 여긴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도전하겠다 이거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도전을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실제로 왕이 하나님께 도전하는 듯한 도발적인 말을 하는 부분도 나옵니다. 15절에 보면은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야, 이들이 지금이라도 마음 바꾸고 절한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 넣을 거야. 야, 내가 그렇게 했을 때 너희를 건져낼 수 있는 신이 있겠어? 무슨 얘기입니까? 니들이 믿는 하나님도 니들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없다. 자기를 하나님보다 더 높이는 참 교만한 태도인 거죠. 교만하기 짝이 없는 태도죠. 거기에 대해서 이들이 뭐라고 답합니까? 16절 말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건방진 표현이 아닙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서 진짜로 놀라운 고백을 해요. 17, 18절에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하나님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보다 더 강한 분입니다. 그런데 18절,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물론 하나님이 워낙에 강하신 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건져내시려면 작정하시면 우리를 능히 구하실 수 있습니다만, 하지만 정말 그렇게 안 하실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타서 죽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다 죽을지라도 우리는 왕이 만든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엄청난 고백인데요. 느부갓네살 왕은 이 말 듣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을 곧바로 그냥 화형에 처합니다. 풀무불에 던져 넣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말해요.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풀무불이 7배나 더 뜨거워졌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어느 정도예요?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그들을 풀무불에 던져 넣으려고 지금 끌고 온 사람들이 그 열기 때문에 타서 죽을 정도. 무시무시하죠. 그 자리에서 정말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급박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도저히 여기선 도망을 못 가요. 지금 그들을 잡아온 사람들까지도 다 죽을 정도인데 어떡할 겁니까? 여기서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 24절, 25절 말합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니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세 사람 외에 한 사람이 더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도 그 사람 포함해서 네 명. 분명히 세 사람을 이렇게 묶어서 던져 넣었는데 전부 다 뭐 풀린 채로 그렇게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거기서 아예 그냥 타지도 않고 그을리지도 않은 채로 서 있더라. 멀쩡한 상태로. 네 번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죠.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인 거는 거의 분명해 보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초자연적인 보호를 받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이죠. 여러분, 이걸 그냥 뻔히 지켜본 왕으로서는요, 이 처형을 계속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형을 취소하고 그들을 꺼냈을 때 어떻게 됩니까? 27절 말해요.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그들의 몸이 전혀 타지 않았다. 멀쩡했다. 결국 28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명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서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이렇게 이들이 믿는 하나님을 찬송하고요. 그리고 29절에 보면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요. 오히려 그들이 믿는 하나님께 불경히 행하면은 그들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조서를 바꿔서 내리죠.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 여러분, 아까 전에 처음 이 사람들을 던져넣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야, 너희를 15절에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했습니다. 근데 지금 정작 풀무불에 던져넣고 나서 그리고선 뭐라고 하는 거예요? 29절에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 완전히 180도 바뀐 고백이죠. 그리고 그 세 사람을 이전보다 더욱더 높이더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읽을 때요, 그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이런 생각부터 먼저 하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살아나올 수 있을지 어쩔지 그거는 알 수 없어요. 웬만하면 거의 죽겠죠, 사실은. 그런 경우가 훨씬 많겠죠. 심지어 그들 자신들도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뭐라고 고백했어요? 아까 18절에 말했잖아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진짜 위대한 고백입니다. 그렇게 안 할지라도 우리는 왕이 만든 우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꺾지 않겠습니다. 그럼 왜 이들이 이렇게까지 했어요? 이 느부갓네살 왕의 처사가 하나님께 대한 도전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 대한 도전이다. 그래서 죽음을 무릅쓰고 왕의 명령에 거역을 합니다. 왜요? 세상의 왕보다, 그 어떤 권력보다 먼저 하늘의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 물론 우리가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정도의 시험에 직면할 일은 거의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형태로든 신앙에 분명 도전이 올 수는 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압력일 수도 있고요. 내적 갈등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교회 안에서의 그런 시험일 수도 있어요. 아주 옛날에 저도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제가 강단에서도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중국교회, 제가 그 군생활 초기에 이렇게 모셨던 상급부대 목사님께 들었던 얘기입니다. 중국교회에서요, 지하교회 얘기입니다. 지하교회에서 이제 세례를 주는데 세례 문답을 그런 식으로 하더래요. 당신 아버지가 예수 믿다가 공안에 잡혀 죽었다.
당신 형도 예수 믿다가 공안에 잡혀서 죽었다. 그래도 당신 예수 믿을 거냐. 그랬더니 그러더래요. 그분이 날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이젠 내가 그분을 위해서 죽을 차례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거기 뭔 말이 필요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정말 물론 지금 당장 이게 누가 잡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위협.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우리의 신념이 때론 꺾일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어떤 부귀영화나 안전 여기에 도전이 될 수도 있는, 거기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굴하지 않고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셨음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그것을 늘 기억하기에, 우리 주님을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일을 기억하기에 정말 우리 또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진짜 죽을 각오까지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그에 못지않게 그 합당한 태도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을 어쨌든 여기선 보호해 줬지 않습니까? 이게 누군지는 확실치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미리 오셔가지고 그러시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그랬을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그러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을 수 있겠다 하는 얘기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아닙니까? 임마누엘 하나님? 그런 의미에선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 있어도요, 주님은요, 우리를 지켜주신다고요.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요. 물론 외적으로는 결국은 그 시험 때문에 우리가 진짜 고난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장담 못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은 살아있을 수 있도록, 중심은 살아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용기를 북돋워 주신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고난의 현장에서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 특히나 여러분, 그 모든 고난 이미 주님이 다 당하셨고 겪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 다 아신다고요. 그 현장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결국은 어떻게 그 고난을 다 견뎌낸 후 정말 그 모든 것 이긴 후에 약속하신 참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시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 잃지 마십시오. 이 믿음이 있기에 어떤 역경과 시련이 닥친다 해도 끝까지 주님을 놓지 않는 담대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침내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도전이 올 때, 그로 인한 어려움이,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잊지 마세요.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고, 물론 혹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그 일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끝까지 신앙 지키고, 그러기에 결국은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생명의 면류관, 그 영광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에 도전이 올 때 그로 인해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지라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키실 줄 믿기에 주님, 그러기에 그 주님 의지하고 늘 담대하게 이겨나가게 하시며, 혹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정말 물리적으로 그 고난을 이겨나갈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기억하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기에 그 은혜에 합당하게 우리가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그 모든 고난 속에서 주님이 함께 계시고 그 주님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능히 그 모든 것 이기며 마침내 주님과 함께 그 생명의 면류관을 동참하는, 그 영광에 동참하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특히 우리가 고난당하는 그때일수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보다 앞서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짊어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도전이 올 때, 우리가 시험에 닥칠 때 그 시험과 고난, 그 어려움, 환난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줄 믿기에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늘 주님 놓지 않고 주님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혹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래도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기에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소망과 결단을 가지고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도 이 사순절 우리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또 우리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고난의 의미를 또 생각하고 하는 그런 기간 아닙니까?
참으로 고난당하는 우리 이웃들, 우리 주변이나 또 전 세계 곳곳에서 어려움에 처한 이들, 생각나는 분들 있거든 그분들 위해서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에서 그들이 또 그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고, 그래서 그 주님으로 인해서 위로받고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고난, 그 상황들 주님께서 하루속히 또한 해결해 주시도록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지금 경북 지역의 산불, 이게 뭐 꺼질 기미가 참 안 보이네요. 이렇게 오래 가는 거는 정말 거의 저도 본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하루속히 뭐 비가 내리든지 해결이 돼야 될 텐데, 더 이상의 그런 뭐 고난과 더 이상의 또 이제 피해가 없도록, 그리고 이미 피해를 당한 분들도 위로와 회복 있을 수 있도록 위해서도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소원들 주님 앞에 알고 간절하게 나아가신 후에 각자 자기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